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홈플러스에서 1+1 행사에서 산 게 있거든? 짠! 짠! 이건 그냥 생크림 요거트인데, 이거는 신상 생크림 요거트 민트. 요거트 민트 맛이 출시됐어. 이거 동원에서 나온 동원 소화나무 생크림 요거트 민트라고 민트 맛이 출시됐거든? 근데 홈플러스에서 1+1 해갖고, 원래 이거 정상 가격, 이거 4개 들어있는 거는 4개. 원래 이거 정상 가격 2,800원이거든? 근데 홈플러스에서 1+1 행사해갖고, 이게 4개짜리, 이거 4개짜리 해갖고, 이렇게 2,800원 주고 샀어. 교차 구매가 가능해갖고, 이거 생크림 요거트랑, 이거 생크림 요거트 민트랑, 이렇게 해갖고, 이거 4개짜리, 4개짜리 해서 2,800원. 홈플러스 1+1 해서 대박이지. 암튼 이거 생크림 요거트 민트 맛 이거 먹어볼게. 생크림 요거트 민트 맛 이거 신상인데 먹어볼게. 입안 가득 부드러운 생크림 요거트 민트. 이거 봉원에서 나온 소화나무 거거든. 이거 민트 맛이 출시된데 먹어볼게. 생크림 요거트 민트 먹어볼게. 신상인데 먹어볼게. 이거 4개 들어있어. 4개 들어있거든. 4개 들어있고, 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4개 들어있는데, 그러니까 원래 정상 가격이 이거 4개 들어있는 게 원래 정상 가격 2,800원이거든. 홈플러스에서 지금 1+1 행사해갖고, 이거 이렇게 된 거 4개짜리가 원래 정상 가격 2,800원인데 1+1 행사했고, 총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해서 교차 구매해가지고 2,800원 주고 샀어. 총 8개 2,800원 주고 샀어. 아무튼 먹어볼게. 민트 맛이야, 민트 맛. 생크림 요거트 민트. 민트. 먹어볼게. 민트. 색깔이 약간 녹색이야. 색깔이 은은하게 약간 녹색이야. 지금 색깔이 좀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색깔이 은은하게 약간 녹색이야. 색깔이 은은하게 녹색이야. 이거 뚜껑에 있는 거 먹어줄게. 이거 생크림 요거트 민트. 뚜껑에 묻은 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민트 맛. 생크림 요거트 민트, 민트. 먹어볼게, 먹어볼게. 맛있네. 민트 맛이 나, 민트 맛이 나. 진짜, 진짜 민트 맛이 나. 민트 맛이 나네. 민트 맛이 나는데 정확히는 민트 초코가 아니고 민트 맛이 나, 민트 맛. 민트 초코가 아니고 민트 맛이 나고, 약간 달어, 약간 달어. 그러니까 민트 맛도 나면서 약간 달달하니, 약간 달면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약간 민트 맛이 나면서 약간 맛이 약간 달달하니 맛있네.
약간 연한 녹색이거든? 색깔을 자세히 잘 안 보이는데 잘 보여줘 볼게. 색깔이 약간 은은한 녹색이거든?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 색깔이 약간 은은한 녹색이야. 생크림 요거트 민트 맛, 민트 맛, 민트 맛. 생크림 요거트 민트. 아무튼 은은한 민트 맛이 나고 약간 달달하게 달기도 하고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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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신상, 신상. 그 동원에서 나온 소화나무라고 입안 가득 부드러운 생크림 요거트 민트 맛, 민트 맛. 이거 4개 들어있는데 원래 정상 가격이 2,800원이거든. 근데 홈플러스에서 1+1 행사해갖고 이거 민트 맛이랑 일반 이거 생크림 요거트랑 1+1 해갖고 이거 합해서 2,800원 줬어. 2,800원. 이거 4개, 이거 4개 해서 합해서 2,800원. 홈플러스에서 1+1 행사 2,800원, 2,800원. 암튼 이거 민트맛 이 신제품이니까 한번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민트맛 맛있어. 홈플러스에서. 생크림 요거트 민트, 민트, 민트. 민트 맛있어, 민트 맛있어, 민트 맛있어, 민트맛. 민트맛 맛있어, 민트맛. 민트 맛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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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